안녕하세요. 좋은소리 구독자 여러분. 어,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저도 열심히 즐겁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저 장미꽃은 엊그저께 어머니께서 너무 예쁘다고 하셔서 제가 선물로 해드린 장미꽃입니다. 어, 어디에 심을지 고심하고 있는 중이고, 지금은 잠시 어, 저렇게 마당 한가운데 세워놓고 감상 중에 있습니다. 얼마 전에 어, 오면서 다른 여러가지 꽃들도 제가 좀 파온 것도 있고, 또 그저께, 어저께였나? 또 오면서 금계국을 또 뽑아서 또 심어놨는데 잘 안착을 했고, 어, 예쁘게 펴서 엄마도 되게 좋아하시고 저도 보는 즐거움이 행복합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는 제가 일찍 일어나고 또 산책을 하면서 풀을 좀 뽑았는데, 어, 제 생각에는 저처럼 꽃을 사랑하고 이렇게 정원 가꾸는 걸 굉장히 즐거워하는 사람도 풀 뽑고 하는 게 보통이 아니거든요. 제가 오늘 우리 소쿠리라 그러죠, 그죠? 어, 그 소쿠리에 제가 한 네 개 정도 가득 채워서 풀을 버렸는데도 아직도 뽑을 게 많습니다. 저는 잠시 쉬다가 재미삼아 이렇게 뽁뽁뽁 그 또 쫓아서 풀도 뽑고 이러는데, 어, 촌에 어떤 낭만만을 생각하고 귀농귀촌을 하셨다가 풀을 만나면 굉장히 어려워하지 않을까. 그래서 어, 보여지는 모습과 직접 그걸 가꾸고 그 보여지는 즐거움을 일상생활 속에서도 계속 즐기려면 굉장히 많은 어, 노력과 수고가 들어갑니다. 근데 그게 노력과 수고가 매일매일 해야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즐길 수 있어 괜찮지만, 어, 즐길 수 없는 분들이 그 아름다운 정원을 제가 유지하면서 촌에 생활하려면 매일매일 풀을 뽑고 돌아서면 풀이 자라고 하기 때문에 어, 귀농귀촌에 대해서는 굉장히 심히 고려해서 와야 되지 않을까. 또 촌에 와보면 의료시설도 어렵고, 또 배달의 민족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배달이 이렇게 오는 것도 안 되면 저희 집은 배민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잘 생각해서 귀농귀촌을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꿈과 낭만을만 가지고 왔다가 제가 보니까 요즘에 땅 부동산 이런 유튜브들을 보는데, 어, 매물이 일억 뭐 이억씩 또는 몇천만 원씩 어, 다운이 돼서 물건들이 나오, 많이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게 보니까 부부가 둘이 살다가 한 분이 돌아가시거나 병원에 가면 혼자서 이걸 유지 관리한다는 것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그렇다는 말도 있고, 또 제가 봐도 그럴 거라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 귀농귀촌에 대해서는 너무 꿈만 안고 오시거나 하면 안 되고, 갑자기 땅을 사고 뭐 이렇게 짓고 이런 과정보다는 어, 임대를 한다든지 요새 비어있는 것도 많으니까 그런 곳에서 먼저 좀 적응하는 시기들을 한 일, 이 년, 이, 삼 년 경험해 보시고 어, 촌으로 들어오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저는 지금 비둘기 소리도 들리고 가끔 음, 저 뭐지? 뻐꾸기 소리, 종달새, 참새 소리들이 계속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 여러분, 어, 오늘 날씨도 한 이십, 삼십 도, 삼십 도까지 올라간다 그러는 것 같은데, 이런 갑작스러운 무더위, 밤낮 기온차에 감기 걸린 분들 많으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저는 또 자연스러운 재미난 이야기들, 그냥 평범한 이야기들 이런 걸 가지고 자주 인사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점심 맛있게 드시고, 지금 점심시간인가? 점심 맛있게 드시고 좋은 하루, 좋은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